안녕하세요. 리안이 리준이 엄마입니다. <laughs> Why don't laugh at me?
<laughs> 어, 알았어.
<laughs> Why are you laughing?
아니, Just say, just say.
I cannot say. 오늘은
아니, 처음부터, 처음부터.
안녕하세요. 리안이 리준이 엄마입니다.
어.
오늘은 남편이랑 <laughs> Because your reaction, stop. Don't look at me. You keep on laughing.
아니, 이게 natural한 거야.
<laughs> Just drive.
This is natural.
I will. <laughs> I forget 남편이랑 보니파시오 갈 거예요.
어.
Okay, again. I need to repeat again.
I will.
안녕하세요. 리안이 리준이 엄마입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보니파시오 갈 거예요. <laughs> I forget. What again? 안녕하세요. 리안이 리준이 엄마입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보니파시오 갈 거예요. 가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구경하고 올게요.
항상.
항상 씻었어요. <laughs> I always forget that. What's that? 항상 시청해주셔서. <laughs> Tama? 해주셔서.
맞아.
Okay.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안이 리준이 아빠입니다. 사무실 출근했다가 직원들 일 시키고 나서 와이프랑 보니파시오에 놀러 가려고 해요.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차도 좀 마시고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 제가 가가지고 뭐뭐 있는지 조금 조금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릴 때 쓰는 영상이 이렇게 고프로를 차에다가 달아놓고 배경을 찍는 거거든요. 매번 같은 배경 보시면 식상하시니까 여러 배경을 바탕으로 제가 필리핀의 이모저모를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하늘이 좀 뿌예요. 하늘이 파랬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오늘 하늘이 좀 안 좋습니다. 그럼 이따가 보니파시오 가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니파시오 가기 전에 마켓에 좀 먼저 왔어요. 많은 곳이 닫아가지고 여기서 점심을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Let's just look around here first and then eat. Let's find some place where we can eat. 아, 여기는 꽃집인가 보네요. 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Succulent.
선인장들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마켓마켓이 꽃가게로 변했네요. 기존에는 다 음식점이었는데 꽃가게가 많이 들어왔어요. 꽃장사가 잘 되나?
No more way.
아?
No more way out.
음식점도 정말 많고 과일이랑 이것저것 파는 데인데요. 지금 전부 다 닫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고, 보니파시오 High Street이라고 거기 차 팔고 이러는 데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좀 돌아볼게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음식점도 다 닫았어요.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Seafood Island, 여기도 좀 유명한데 여기서 밥을 먹을까 했었거든요. 여기도 닫은 상태라 저희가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각각 음식들 먹고 싶은 거 사가지고 여기 테이블에서 먹으면 되는데 지금 다 닫아가지고 못 먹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보니파시오 High Street로 이동해서 또 영상 찍겠습니다. 지금 High Street 왔는데 주차장 찾기가 되게 힘들어서 뺑뺑 돌다가 이제 주차를 했어요. 점심을 먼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야, 저 메이뱅크는 말레이시아에 있을 때나 보던 건데 신기하네요. 필리핀 살아도 진짜 오기 힘든, 잘 안 오게 되는 보니파시오 High Street입니다. 여기 시계탑이 하나 있는데요. 시계가 브라이틀링이에요. 우와, 멋있어. 모델 같은데. 여기는 사리원이라고 한국 레스토랑이에요. 냉면이 맛있어요. 고기는 모르겠는데 냉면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와이프는 다른 거를 먹고 저는 냉면 곱빼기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니파시오 High Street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낮에는 아니지만 밤에 엄청나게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즐기고 이랬었거든요. 보니파시오 High Street도 다 닫아가지고 혹시라도 필리핀 사시는 분들 중에 High Street 오시려면 오시지 마세요. 할 게 없습니다. 자, 문 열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Welcome to 사리원.
사리원 레스토랑 자체는 가격은 좀 있는 편이에요. 근데 음식이 맛있으니까. 보니파시오에는 맛있는 맛집이 있는데 그래도 저는 한국 사람이라 한국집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여기 사리원에 왔습니다. 사람은 많이 없어서 식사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여기 소주 진열한 거 보세요. 소주 엄청 많습니다.
반찬을 이렇게나 많이 줬어요. 많이 줬다는 게 저만 준 게 아니고 와이프도 같이 줬어요. Oh my god. 우삼겹 나왔고요. 불고기 나왔습니다. 어디 바닷가에 놀러 가는 것도 좋지만 이런 데 나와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는 것도 힐링이라고 생각해요. 한국 사람들만 보통 차가운 면을 먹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차가운 면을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제 와이프도 냉면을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와이프는 고기 먹고, 저는 냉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보통 우삼겹, 차돌박이 뭐 비슷한 거 아닌가요? 우삼겹이 잘 익고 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필리핀 살면 냉면 먹기가 진짜 힘들어요. 뭐 맛있는 데도 없을 뿐더러 파는 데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함흥냉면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여기 사리원은 냉면이 진짜 맛있어요. 필리핀에서 한국 냉면의 맛을 느낄 수가 있죠. 와이프는 지금 쉼없이 계속 먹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먹는 걸 진짜 좋아해요. 잘 만났어요. <laughs> 맛있어?
알아.
<laughs> 좋아 좋아.
Masarap.
아내가 음식이 다 맛있대요. 와이프는 자기가 되게 뭐랄까 아가씨처럼 생긴 줄 알아요.
Don't say that. That's the ajumader in when I go to the market in Korea, they call me Agashi, Aga. <laughs>
<laughs> 한국에서 마트 가면 아가씨라 그런다고 자기가 아가씨인 줄 아는데 너 아줌마야. <laughs>
아줌마 아니야.
사리원 밥 아주 잘 먹었어요. 다음에 또 와야지. 안녕. 근데 제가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자주 와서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 한 5년 6년 전만 해도 필리핀이 이런 데서 그냥 흡연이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흡연이 안 되고 있어요. 담배 피시는 분은 그 기분 아실 거예요. 밥 맛있게 딱 먹고 나와가지고 냉커피 한 잔 딱 마시면서 그냥 식후땡 팍. 안타깝습니다. 저는 첫 애를 낳고 연초가 안 좋다 그래가지고 전자담배로 바꿨거든요. 근데 이 전자담배를 이제 못 끊어요. 아, 딜레마예요. 전자담배를 끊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전자담배도 못 끊고 있습니다.
야, 이 사람들은 마이크도 안 쓰고 있는데 무섭지도 않나 봐요. 에 보니파시오 아래쪽에서 밥을 먹었고요. 위쪽으로 한 바퀴 산책 좀 하면서 커피를 하나 사가지고 집에 가면서 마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도 이런 거 이렇게 보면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아요. 잘 사는 사람들만의 전유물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런 데는 좀 잘 돼 있죠. 관광객 분들이 오시면 여기는 마닐라의 강남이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여기 땅값도 그렇고 그 다음에 콘도 가격도 그렇고 엄청 비싸요. 싼 동네는 아닌데 저는 여기서 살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딱딱하고 룰도 되게 많거든요. 보니파시오 하이퍼랩스 갑니다. 자, 여기까지 하이퍼랩스로 중간 부분을 보셨는데요. 저 위쪽은 올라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덥거든요. 너무 많이 걸었어요 오늘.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는 저한테 야, 이런 거 보여줘야 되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해요. 강압적으로. Fire Tiger. 그래서 여기 천막 있는 데서 이렇게 걸으니까 바람 조금 불고 좋은데 이제 조금 있으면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좀 철수를 해야 돼요. 이게 저 뭐야, 필리핀 커피잖아. 이게 필리핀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요. 보스 커피. 여기에서 저희가 커피를 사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는 몰랐다 그러는데 보스 커피가 필리핀 거예요. 필리핀 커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제 와이프랑 데이트를 다 하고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오늘 재밌었어?
응. 음식 마시고 커피 마시고 좋았어요. 아가씨 때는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너 때문에 못 와.
<laughs> <laughs> 뭘 나 때문이야. 못 와. 많이 데리고 올게.
항상 시초 해줬어. <laughs>